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 삼십일 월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하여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봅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삼십육 절로 오십이 절, 사무엘상 십육 장, 아, 죄송합니다. 십사 장 삼십육 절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 구절 한 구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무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리로 이리로 왔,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 나아가사이다 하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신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군대의 지휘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오늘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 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에 이르되 너희는 저쪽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이쪽에 있으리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하니라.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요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말기수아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 이름은 아히노암이니 아히마아스의 딸이요 그의 군사장관의 이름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넬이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보았더라. 아멘. 요즘 많은 분들은 트렌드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트렌드, 그것은 유행이라는 뜻이지요. 사람들은 에스엔에스를 보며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시대의 유-, 유행을 판단하고 그 유행을 따라가는 것을 굉장히 옳은 일로, 편한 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크리스찬은 시대의 트렌드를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우리에게 붙여진 이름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원래 크리스찬이라는 이름 속에는 투덜대는 사람, 불평하는 사람, 잘못된 것을 보고 그냥 놔두는 사람이 아니라 반드시 고치는 사람, 시대를 새롭게 하기 위하여 시대의 조류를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처럼 뛰어 올라간다라는 뜻이 크리스찬이라는 브랜드 속에 있습니다. 브랜드라는 것은 정말 잠시간 만족으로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래 걸려도 자신의 브랜드 속에, 크리스찬의 삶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의 지혜로운 삶을 이야기합니다. 유행에 따라가지 아니하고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크리스찬의 삶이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속의 사울왕은 주변 국가의 왕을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의 왕들이 주변의 왕들이 어떻게 행했는지 좋은 무기, 좋은 병법, 또 좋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군사들이 이기기, 군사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으로 백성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트렌드에 따라서 사람들을 억제하고 강제하며 사람들 앞에 칼로 그들을 심판하겠다는 말을 쉽게 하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관심보다는 강한 사람, 군사들, 그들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어도 시대적인 조류에 맞는 사람이라면 불러 모았던 사울의 모습. 만약에 여러분 사울이 사람들에게 무기에 혹은 주변의 왕들의 트렌드에 따라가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라는 브랜드를 지켜갔다면 어쩌면 그의 왕국은 더 오래 됐을 것입니다. 그는 더 행복하기, 행복한 왕, 온전한 왕이 되는 방법을 놓고 사람의 방법, 사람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모습들을 오늘 보게 됩니다. 크리스찬으로서 브랜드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이 시대의 조류를 따라가지 않기, 않기 위하여 어떻게 하면 살아갈 수 있는지 오늘 사울의 경우를 살펴보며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달아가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울은 하나님 앞에 묻지 아니하고 전쟁에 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때에서라도 이제는 지휘관을 모으고 모든 이들을 모아서 전쟁에 나가려고 할 때 그때에서라도 제사장이 그를 말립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은 그에게 왕의 생각대로 좋은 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 왕의 송, 많은 이들이 왕의 좋은 생각대로 하소서 할 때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 나아가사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지적하며 사울의 실수를 이야기하며 어떤 응답도 어떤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실 요나단 자체, 요나단이 블레셋과 전쟁 중에 사울의 이상한 명령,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했던 그 명령을 어기어 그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먹었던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심판하시려고 이 일들을 전쟁을 못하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사울의 잘못된 명령, 사울이 하나님께 의지하지 아니하고 말하고 고백하고 이야기하는 모든 잘못들에 대하여 하나님은 경고하시고자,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자 그들 앞에서 이 일들을 보이셨는데요. 사울은 주변 왕들처럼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려고 했고 이것에 대한 해석도 자기 마음대로, 결국 자신 안에 사울이 잘못된 명령을 내린 것, 사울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전쟁에 나가려고 했던 것, 이런 것들에 대한 죄사함과 고백, 회개는 없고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하듯 자기의 잘못을 남에게 책임을 돌리는 경솔한 결정에 대하여 내 잘못이 아니라 다른 이 때문이라고 회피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죄가 있는 가족을 죽이겠다는 경솔한 맹세에 대한 회개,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전쟁에 나갔으며 또 제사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사를 드렸던 잘못들은 주님 앞에 고백하지 아니하고 모든 책임을 백성들에게, 모든 책임을 요나단에게 돌리고 있는 그 어리석은 모습을 봅니다. 크리스찬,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도 사실 이 사울처럼 우리 앞에 있는 어려움들과 시험들 속에서 잘못된 판단과 결정을 하게 됩니다. 나는 괜찮은데 시대의 조류가 그렇거든요. 다른 사람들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다른 사람들의 잘못이라고 핑계대는 것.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크리스찬의 브랜드는 우리 속에 있는 죄의 문제를 보고 하나님과 나의 사이를 점검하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일들을 내가 행하고 있는 것을 먼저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먼저 다른 이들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원망하고 저주하기 전에 내 속에 들보가 있지 아니한지, 내 속에 문제가 있지 아니한지 돌아보며 그 책임이 나에게 있지 않는지, 내 실수로, 실수로 비롯하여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만 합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이 절 말씀처럼 우리 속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다른 형제의 눈에 있는 티만 보는 어리석음, 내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빼라, 그 후에야 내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크리스찬답게 다른 이들에게 핑계대고 원망하기 전에 혹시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어제 우리 정수정 전도사님을 통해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하나님과 내 속에 문제가 있는지 돌아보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내가 감당할 일들에 대하여 시인하고 책임지는 그 삶이 우리에게 있기 원합니다. 크리스찬 여러분과 저에게 정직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 정직 중에 가장 먼저 시작해야 될 것은 내 죄에 대하여 눈 감지 아니하고 회개하는 것. 혹시 내 실수와 내 문제가 있을 때 다른 이들에게 책임을 돌리거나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것, 회개하는 것임을 기억하여 오늘의 삶 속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크리스찬의 브랜드를 이뤄가는 정직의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요나단에 대하여 살려달라고 외칩니다. 그리고 주, 사울은 주변 이방 민족과 계속 전쟁을 하며 그가 가장 추구하고 바랬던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바로 오십이 절 말씀인데요. 주변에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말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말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오십이 절에 보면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평가 기준, 사울은 주변 왕들처럼 트렌드를 따라가는 사람이었는데요. 그에게 평가 기준은 오늘 본문에 무엇입니까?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이었습니다. 용감한 사람, 힘센 사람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전제가 빠졌습니다. 자신의 눈으로 보기에 합당한 사람, 여기 용감하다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단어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어, 용감이란 뜻이 아니라 방종하다, 어떤 권위, 권위나 권세를 넘어서는 교만한 사람을 말할 때 사용되는 단어와 같은 어근이거든요. 주변 트렌드에 따라서 힘센 사람이라면, 용감한 사람이라면 받아들이는 그 사울의 모습. 그러다 보니 사울에게 모인 사람들이 온전한 사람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싸움은 잘하였지만 분열이 일어나고, 싸움은 잘하였지만 힘이 셌지만 배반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걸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시대를 살아가며 친구를 선택하고 동역자를 선택하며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선택할 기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의 선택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사울처럼 트렌드, 시대적인 조류를, 조류를 따라가십니까? 능력 있는 사람, 힘센 사람, 용감한 사람을 선택하십니까? 진짜 우리의 선택은 하나님의 뜻을 알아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인사의 원칙은 하나님을 아는 백성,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강한 백성이 되는 그런 사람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하였던 총리, 바로 다니엘이 그런 조건으로 사람들을 선택하였습니다. 다니엘은 항상 하나님을 아는가 알지 못하는가, 강하고 용맹하는 것이 선택의 이유가 아니라 오직 자기 하나님을 아는가 모르는가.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제가 만들어낼 브랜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와 함께하고 있는지를 점검하십시오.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 길을 걸어가는 그 사람, 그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영원한 기쁨과 승리를 따라갈 수 있다는 것. 스펙이 중요한 시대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원합니다. 다윗의 항상 고백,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라고 고백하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는 크리스찬으로서 함께할 사람들을 선택할 때, 직장을 선택할 때, 내가 길로를, 진로와 나아갈 길을 선택할 때 하나님의 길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돌아보는 지혜로 승리의 길로 하나님과 함께함이 가장 큰 기쁨을 찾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트렌드, 시대의 조류가 아니라 브랜드, 크리스찬이란 삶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먼저 나는 겸손과 지혜로 문제의 원인과 그 해결책을 내 자신을 들여다봄으로 찾기 시작하는 회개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 앞에 좋은 사람, 능력 있는 사람, 사람 앞에 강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크리스찬 되고 또 함께할 동역자들을 찾을 때, 진로를 결정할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를 선택하고 결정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결단하는 찬양 함께 드리겠는데요. 우리 사용하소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인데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소서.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예배하겠습니다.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교회를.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사울의 실수들을 하지 않기 원합니다. 혹시 우리 속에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힘든 일이 찾아왔을 때 그 책임을 다른 이들에게 돌리는 어리석음 핑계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 지혜와 문제와 해결책을 물어보는 담대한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 앞에 좋은 사람, 힘센 사람, 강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크리스찬이 되도록 또 오늘 선택과 함께할 진로와 동역자들 속에서도 이것들 기억하며 함께 기억해 주시고요. 또 우리 조국과 민족들을 위하여 오늘 기도 제목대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한서진 어린이 우리 정말 빨리 치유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전윤선 집사님.